제가 오늘 아침에도 제 아내하고 좀 그것 때문에 갈등이 조금 있었는데 <laughs> 얘가 제 아내한테만 자꾸 가는 거예요. 약간 섭섭했는데. 뭐 그럴 만 하겠더라고. 맨날 밥 주고 데리고 노는 게 제 아내니까. <laughs> 저는 가끔씩만 보고 그러니까요. 근데 사람은 오직 하겠어요. 사람들도 여기 마주 얼굴 탁 대하면 딱 눈에 띄거나 느낌이 있어요. 근데 그건 결국은 뭐냐? 뭐 테크닉으로 되는 건 아니에요. 마음이죠. 아까 제가 말씀드린 선한 마음, 공직자로서의 책임, 이런 걸 아마도 공직을 오래 한 여러분의 선배들은 느낌이 있을 겁니다. 그러면 뭐 객관적인 데이터는 다 있죠. 시험 성적, 뭐 이런 거 다 있는 거죠. 근데 점점 아마 지나고 나면 점점 더 이렇게 마인드, 무슨 생각으로 정말 열성을 다할 사람인가를 더 보게 됩니다. 도움은 전혀 안 됐겠지만 <laughs> 네, 이걸로 답을 대신하겠습니다.
네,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